돈 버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자, 무과금 분들이 우트맥강 무과금. 자, 수큐작이 뭐냐면 옛날에는 가치가 많이 없었어. 수큐작이 뭐였냐면 세 줄짜리 뭐 10제 장비를 사서 수상한 큐브 돌려서 옵션 띄어서 옵션 만들어서 팔기, 요거였어요. 요거였는데 크게 메리트가 없었어. 진짜로 극극극 뜨지 않는 이상은, 극극극이 아닌 이상 큰 기대가 안 됐어. 극극. 자, 2200. 와, 모자가 더럽게 올랐네. 극극잡 시세 한번 볼게요. 야, 형들 이건 기회다. 이건 기회 맞잖아. 우리가 수캡작 해가지고 벌 수 있는 게 극급작이 뜨면 1200만원이었어. 이게 지금 4천만원대야. 매소가 시세가 올랐는데도 4천만원대야. 야, 이거는 안 할 수가 없다. 이제는 나도 해야 되겠는데? 자, 설명을 드릴게요. 세 줄짜리 10제 장비를 사서 수상 큐브 돌려서 옵션 만들어서 팔기. 당장에는 4천이에요, 4천. 극극잡이. 자, 수상한 큐브는 공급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수상한 큐브 캐릭터당 피라미드 5회, 원정대 5회, 저랩분들, 쪼랩분들은 어려운 게 아니야. 다 할 수 있어. 하면 수상한 큐브 800개가 퀘스트로 보상이 나오는데, 이걸 돌려서 극극잡이 나오면 4천만원. 옛날에 1200만원 받던 게 매수 시세가 1점 몇 배 뭐 올랐죠. 올랐는데도 4천만원. 내리는 게 아니고 오히려 올랐어. 다른 템들은 다 이제 매수 시세가 오르면서 다 내리고 있는데 이거는 올랐어. 이게 무슨 소리냐. 자, 4천만원 아니에요. 근데 3천만원. 형들 지금 기회야. 다들 만들어서 팔아. 세 줄작은 원래 돈이 안 됐어. 근데 이게 막혔다고 해서 신규 유저분들 이게 뭐 신규 유저의 전부만 마냥 그렇게 취급할 필요도 없고, 나 저걸로 돈 많이 못 벌었어. 진짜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이게 남아있는 이상 신규 유저분들은 웃을 수밖에 없어. 자, 볼게요.
자, 모두의 성장 지원 이벤트템 활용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옛날부터 조금 눈치 빠른 분들은 잘 활용했고, 나도 이걸 활용하는 데까지 한 3개월 걸렸어. 이 방법을 내 스스로가 터득한 게 3개월이었고, 누군가 옆에서 알려준 적이 한 명도 없었어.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몰랐고, 그냥 유니크 저거 비싼 거 같은데, 아씨 그냥 내 템에 질러야지, 이렇게 세 캐릭을 날렸어. 나는 내가 카이저, 엠버, 스커로 갔는데, 엠버 키울 때까지 내가 밑에 요거 있죠, 요거. 자, 볼게요. 프리미엄 성장 지원. 나는 카이저, 엠버 키울 때까지만 해도 저거 다 구매했어. 33,000원씩. 저게 좋은 건 줄 알고. 그리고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이 보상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광환불. 그 다음에 유니크 잠재. 그 다음에 각종 큐브들. 그 다음에 주문서들. 저 가치만 봤을 때 저 모두의 성장에서 얼마를 주냐면, 저 가치만 보자. 대략 잡을게요. 10억. 저 모두의 성장 한 캐릭터, 링크 캐릭터를 키우는데 지원해주는 금액이 10억이야. 중요한 것들로만. 주문서든, 여기에는 뭐 주문서가 있고, 유니크 잠재 10억, 15억으로 하자. 15억 이상의 가치 있는 아이템을 쪼렘 유저가 123까지만 키우면 조건 없이 주는 거야. 아, 123까지 조건이죠. 123만 찍으면 주는 거야. 얼마나 큰 혜택인지 알겠죠? 근데 이거를 잘 쓰는 사람들은 혼자서 살아남을 수 있어. 이걸 모르는 사람은 접을 때까지 우트맥강 절대 못 사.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강력하게 얘기할게요. 이거를 왜 알아야 되냐면, 이 성장 지원 패키지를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혼자서 자급자족 잘해. 캐릭터 만들 때마다 이 10억을 알차게 사용해. 그렇기 때문에 더 성장해. 계속. 이득을 불려서 이득을 계속 만들어. 나처럼. 근데 이걸 모르는 메린이들 대부분 몰라. 10명 중에 1명은, 8명 중에 5명은 모릅니다. 아직도 모를 거예요. 10명 중에 4명은 혼자 깨우쳐. 10명 중에 1명은 절대 몰라. 절대 모르고 접는 그 순간까지 그냥 유니크 잠재 능력 뭐 100제에다 바르고 200제 뭐 120제 바르고 끝나. 그러다가 접어. 아, 이거 무과금들 진짜 뭐 게임 못하게 해놨네. 아, 아, 메이플m 안 해. 과금 유저 아니면 절대 못 살아남아 하는 분들이 이 방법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주변에서 혹시 뭐 그런 분들이 있으면 안타깝게 생각해야 돼. 도와줘야 돼. 옆에서 알려줘야 돼, 이 방법을. 자, 저번에도 제가 뭐 영상으로 남겼던 게 있는데, 뭐 메린이들 돈 버는 법 거기 영상에 다 담겨 있어. 자, 이 작업을 하려면 필수적인 거 하나 있어야 됩니다. 160제, 어깨, 벨트, 망토 3줄짜리 한 개는 갖고 있어야 돼. 160제, 어깨, 벨트, 망토 3줄짜리는 한 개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거 만드는 법은 내가 나중에 알려줄게요. 이게 가지고 있다는 가정하에, 자, 창고에서 돌리면서 계속 바르는 거야. 유니크 잠재 10% 발라. 바르고 성공하면 뭐 레드큐브든 블큐든 다 때려박아서 옵션 띄우면 되고, 만약에 안 떴어. 캐릭터 다음 거 유니크 잠재 10% 또 발라. 안 됐어. 또 돌려. 요렇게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었을 때 기대가치가 10억 정도 나와. 이게 세 줄짜리가 뜨고, 만약에 뭐 벨트 같은 경우는, 자, 이게 이렇게 했을 때 비싸지는 거 알려줄게요. 벨트 같은 경우는 경험치 3줄 비싸집니다. 운이 좋아서 자기가 유니크로 보내가지고 돌리다 보니까 경험치 3줄이 나왔다. 20억에서 30억 해. 자, 망토 HP 뭐 기대값 한 10억에서 한 15억 정도 되네요. 되고, 그 다음에 어깨 물마댐 뭐 35%, 36% 이상, 15억 이상. 아니, 유니크가 안 붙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안 붙으면 다음 거 넘겨서 다시 유니크 하면 돼. 에픽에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에픽에 자기가 레드큐브, 블랙큐브 박아서 유니크로 보내야 돼. 자, 만들었을 때 가격, 아이템 가격을 보여드릴게요. 경험치 3줄이 떴다 2, 30억, 보공이 떴다 10억 이상, 뭐 수치에 따라서 다른데, 자, 요렇게 볼 수가 있어. 형들이 조금만 고생하고 조금만 방법만 알면 진짜 100억 만지는 거 어렵지 않아. 물론 아이템이 지금 안 팔리는 시기고 하다 보니까 매소화 시키는데 조금 오래 걸릴 거야. 근데 이 가치는 그대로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만약에 이번 패치 때 모두의 성장을 없앴어요. 그러면 신규 유저 죽이는 거 확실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 패치가 계속 남아있잖아. 남아있고 여기다가 넥슨 내가 왜 신규 유저분들을 살리는 패치라고 생각을 하는 거냐면 한 가지가 더 있어. 길드 레큐비 사라졌어. 길드 레큐비 사라졌어.
이게 무슨 의미냐? 자, 길드 레큐브이 사라졌다는 게 무슨 의미냐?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석을 해. 아, 길드 레큐브 하나씩 받아서 벨트, 어깨, 망토 돌리는데 무과금 유저 다 뒤지라는 거냐? 초과금 뒤지라는 거냐? 자, 여기서 반박을 드릴게요. 다들 이렇게 생각하세요. 길드 레큐브이 다 사라졌대. 근데 기존에 혜택을 받던 분들은 이게 벨트, 어깨, 망토 돌리는데 썼어. 그러다 보니까 벨트, 어깨, 망토 옵션 좋은 게 너무 잘 나와. 그쵸? 너무 잘 나오는데 모두의 성장 이렇게 작을 하시는 분들 있죠. 이제 신규로 들어와서 이제 이 방법을 알아서 이 방법을 쓰는 분들, 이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 뭐냐면 앞으로 어깨, 망토, 벨트가 더 비싸질 거예요. 싸지더라도 조금밖에 안 싸질 거예요. 왜냐면 이 아이템을 만드는데 8억 이상이 들어. 근데 지금 그 제작 비용보다 더 적은 금액에 지금 팔리고 있다 보니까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자, 길드 레큐브 하나씩 받아서 벨트, 어깨, 망토 돌리는데 이걸 누가 제일 혜택 봤을 것 같아? 형들이 말해봐봐봐. 이 길드 레큐브이 있었을 때 누가 제일 혜택 봤을 것 같아? 누굴 것 같아요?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봐. 길드 레큐브이 있었을 때 누가 최대 수혜자 같아? 부캐 많은 사람들이 있고 또 한 명 더 알려드릴게요. 길드 레큐브 소유자. 자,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게 신규 유저 죽이는 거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신규 유저분들이 열심히 모두의 성장 노가다 뛰면서 벨트 어깨 만들면 뭐해? 벨트 어깨 망토 시세 떨어뜨리는 게 길드 레큐브였는데 맞잖아요. 길드 레큐브 없앤 거는 신규 유저분들 살리는 패치입니다. 다들 반대로 생각을 해야 돼. 당장 내가 쓸 레드큐브 한 개가 없다고 해서 두 개가 없다고 해서 나를 죽이는 게 아니야. 이거는 여태까지 길드 레큐브 한 개다 길드가 7만원에서 한 8만원 정도에 거래됐어. 7만원, 9만원. 거기다가 작업장까지 더해봐. 작업장들이 어떻게 운영을 하냐면, 자, 작업장 싹 다 이거 사양 돌리고 길드 레큐브 하나 사서 45명 다 때려박았어. 자기 캐릭터로. 우리 신규 유저분들은 눈치 살살 보면서 한두 캐릭 레드큐브 받으면 즐거워했어. 맞잖아요. 다들 그렇잖아요. 다들 뭐 부캐릭 전부 다 길드 레큐브 받은 사람 있나요? 나는 없었어. 나도 없었고 많이 받아봤자 5명이었어. 근데 이걸 없앤 거는 진짜 신의 한 수인 게 뭐냐면, 자, 고렘 유저분들이나 뭐 길드레큐 소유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뭐 손해를 볼 수 있어. 근데 부캐 많은 사람, 길드레큐 소유자, 자기 캐릭 45캐릭 다 때려박아서 출석 체크해가지고 레드큐브 받아가지고 그걸로 아이템 가격 다 떨구는 사람, 그런 분들한테 손해가 간 거지 절대 절대 신규 유저 죽이는 패치가 아닙니다. 길드레큐 없앤 거는. 우리 초보자분들의 주로 그 레드큐브를 수급하던 곳은 모두의 성장이지 길드레큐브이 아니야. 길드큐브는 진짜로 우리가 한 개 받을 때 남은 45개 받을 수 있는 패치이기 때문에 부정한 거예요. 아시겠죠? 길드레큐브, 길드를 9만원 주고 사면 내 45캐릭이 다 길드레큐브를 받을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신규 유저분들, 복귀 유저분들 레드큐브 받지마. 아니면 노력해서 눈치 살살 보면서 길드 레큐브 받을 수 있는 데 들어가서 잘 출석 체크하고 잘 붙어있어. 그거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없앤 거는 진짜 잘한 거예요. 레드큐브 가치도 올렸고, 우리 쪼레분들이 만들 수 있는, 다른 템들은 쪼레분들이 못 만들어. 근데 어깨 벨트 망토는 이제 확실히 제작권을 초보자분들한테 넘겨줬어. 여태까지는 우리 고렘 유저분들이 장난감식으로 만들었어. 길드레큐 돌려가면서. 나도 만들었고 내 창고에도 여러 개 있어. 그거를 독점권을 준 거야. 어떻게 보면 모두의 성장으로 공짜 레드큐브 쓸데없죠. 이거 만들어서 비싸게 팔아서 니들 채비 마련해. 딱 요 정도 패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난 그렇게 생각을 해. 오히려 기회입니다. 길드레큐 없어진 거는. 자, 요렇게 돈 벌면 돼요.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고, 이거는 절대 누가 알려주기 전까지는 자기가 깨우치는데 3개월이 걸려. 아직도 3개월 이상 했는데도 모르시는 분들도 태반일 거예요, 지금. 이제는 이 방법이 좀 많이 널리 널리 퍼져가지고 초보자분들이 이걸로 돈 벌어. 고렘 유저분들은 이 벨트 어깨 망토 사주면 돼. 그래야 되는데 지금 길드레큐 때문에 이 벨트 어깨 망토 가치가 진짜 큰데 다들 필요한 템이고 다들 한 개씩은 있어야 되는 템인데, 자, 수치도 33%면 장갑이랑 똑같아. 잘 봐봐. 자, 장갑 볼게요. 장갑이 보공 33%야. 30, 한 2%라 칠게요. 벨트도 보공 20, 32% 똑같다고 가정을 할게요. 근데 노작가 빼고 장갑에서 똑같은 거를 레드큐브로 해가지고 돌려서 띄우면 가치가 한 20억에서 30억 더 받아. 근데 얘는 10억 정도밖에 더 못 받아.
가치가 그만큼 차이가 나는 거야. 같은 옵션을 올려주는 템들이라도 이게 만들기가 쉽냐, 아니면 투자 자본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런 이해관계에 따라서 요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올려준 거예요. 이 벨트랑 어깨 망토 시세를 조금 더 올려준 거야. 물론 다음 템이 나오면 떡락하는 건 맞죠. 그 전까지 꿀 빠세요. 전 말씀드렸어요. 어깨 망토 벨트 지금 빨리 싸게 처분하는 분들 있죠. 후회하실 거예요. 자기 부캐도 사야 돼. 내 부캐도 한 개 사야 되고, 내 당나도 있죠 이거. 얘도 벨트 하나 사야 돼. 어깨 사야 되고, 그 다음에 망토도 사야 돼. 잘 생각을 해야 돼. 알겠죠? 앞으로 수요는 많아질 거야. 수요는 많아지고 공급이 부족할 겁니다. 길드 레큐브이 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만들 이유가 없어졌고, 고렘 유저분들은 그 공짜 레드큐브 받지 않은 이상 더 이상 제작은 불가능해. 누가 저기에다가 돈 때려박아가지고 하냐. 돈 낭비인데. 자, 그렇게 아시면 돼요. 자, 세 번째. 전체적으로 이번 패치는 평가를 살짝 하자면 대량으로 뭔가를 하는 분들이죠. 제한을 걸어놓은 거예요. 이번 패치의 컨셉이 딱 그거야. 대량으로 뭔가를 하는 분들 제한을 계속 걸어놔. 세주작도 그렇죠. 길드 레큐브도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반토막도 그렇죠. 메소 반토막. 모든 게 다 똑같은 목적이잖아. 대량으로 뭔가 만들려고 하는 사람, 뭔가 대량으로 찍어내가지고 이득을 보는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패치고, 신규 유저분들은 손해될 게 하나도 없고 오히려 이득이야. 요렇게 해주면, 넥슨이 요렇게 해주면 신규 유저분들이 무조건 올라와. 넥슨이 아마 그 의도인 것 같아. 욕은 처먹고 있긴 한데 왜 또 욕을 처먹냐면 나같이 생각하는 유저가 많이 없어. 좋게 생각하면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은데 일단 버그 하나 터지면 카페에 도배를 해. 아이 씨바, 아 메이플m 족같네, 하기 싫래 하기 싫래 이러고 접는다는 유저도 막 글 써. 실제로 안 접어. 이런 애들이 카페에서 아 접습니다, 저 이제 패치 족같아서 접겠습니다 해놓고 뒤에서 레벨 쪼렙짜리 키우면서 아이템 맞추고 있어. 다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글 하나하나가 모이다 보니까 모두가 민심 자체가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신규 유저분들이 앞뒤 맥락 모르고 같이 갑니다. 이게 심각한 거야. 신규 유저분들은 흔들리지 마. 제발. 신규 유저분들은 피해본 거 하나도 없고 오히려 이득이야. 이득이고 아이템도 맞추기도 쉽고, 오히려 이런 분들이 회의감 느껴서 떠나면 좋은 거는 신규 유저분들이야. 제발 같이 떠나지 마. <laughs> 신규 유저분들이 이득 볼 수 있는 기간 때 같이 떠나가지고 나중에 안정돼가지고 더 비싸질 때 와서 하면 뭐합니까? 지금 이득 볼 수 있는 시기 때 이득 싹 다 보고 나중에 안정됐을 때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신규 유저분들이 되세요, 다들. 아시겠죠? 메이플M은 절대 안 망해요. 요 정도 돈을 들였기 때문에 요 정도 돈을 들여가면서 이제 광고 때리고 패치를 했는데 형들은 망할 것 같아? 절대 안 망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혼돈의 시기 때 생각을 잘해서 이득 볼 것만 생각을 해. 자, 메임이 왜 안 망하냐면 자석패 나왔을 때 있죠. 아니 그 지금 펫 뽑기 나왔을 때 지금 중앙 화면에 도배되죠. 이 사람들이 접을까요? 이 사람들이 접으려고 펫 뽑기를 할까? 다들 열심히 하려고 펫 뽑기 하는 거야. 지금도 계속 뜨죠? 한번 보고 있을게요. 계속 뽑습니다, 진짜. 또 뽑고요. 또 뽑네요. 저 비싼 패키지를 나는 할까 말까 고민을 하는 순간에도 계속 뽑고 있어. 메임은 앞으로 안 망할 거고 형들 잘 생각해서 쌀 때 구매를 해, 알겠지? 자, 세 번째 방법. 어깨. 펫뽑 화면 가린다고 너무 불만 가지지 마. 나도 불편하긴 한데 좋게 생각하면 펫뽑 유저들이 뽑아줘서 좋은 건 뭐냐면 펫값 안정화, 그 다음에 같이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요렇게만 생각하자. 저거 어차피 패치는 좀 늦을 것 같으니까 좋게 생각해서 펫뽑 유저들이 뽑아줘서 좋은 거는 펫값 가격이 안정이 돼. 우리 신규 유저분들이나 메린이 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줄 거야. 그리고 같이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안도감, 많은 분들이 아직 메임을 사랑해주고 있다는 안도감을 가지게 해주는 멘트니까 그렇게만 생각하고 넘기자. 불편하긴 한데 어쩔 수가 없잖아. 욕만 하기에는 어차피 똑같아. 우리가 욕을 하든 안 하든 <laughs> 패치를 할 거면 하고 안 하면 안 해. 자, 어깨 망토 벨트 세 줄짝 말씀드릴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60제 어깨 벨트 망토 세 줄짜리가 꼭 필요해요. 근데 이게 시세를 보면 지금 자, 1.7, 1.7 제일 싼 게 1억 7천이네요.
저 1억 7천짜리를 사도 되고, 아니면 자, 볼게요. 요렇게 보면 메린이들이 요렇게 있죠. 봉인된 거 올려놓은 게 있어요. 아, 못 샀다. 자, 이거 살 때 중요한 점이 뭐냐면 최저가로 사야 돼. 지금 최저가가 이거 벨트 같은 경우는 31만원 보이시죠? <clears throat> 비싸도 100만원이 넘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계속 손해가 쌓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손해야. 제일 최저가로 올라온 것 중에 봉인된 거 찾아야 돼요. 자, 아, 이걸로 해야겠다. 자, 408만원 있네요, 한 개. 이거 사볼게요. 408만원이고, 제일 싼 거는 376만원, 375만원이기 때문에 내가 까보고 안 나왔을 때 다시 판매를 하면 됩니다. 요렇게 사서 까봐. 기분 좋게 하나 요렇게 까서, 잠깐만. 두 줄이네요. 팔면 돼요, 그냥. 다시 최저가로 팔게요. 거래소. 다시 최저가로 팔아. 이렇게 하면 실제로 자기가 손해본 금액은 진짜 적어. 다시 팔기 때문에 수수료 정도만 뗀다고 보면 되고, 비싼 건 사면 안 돼. 최저가가 10만원짜리인데 막 200만원, 300만원 하는 건 사면 안 돼요. 자, 요렇게 거래소에서 감정해서 10회. 그 다음에 네트의 피라미드, 네트벨트 얻어서 추가 기회, 엘리트 던전, 장미정원 또는 38은 하드입니다. 하드. 하드. 나머지 노멀이에요, 노멀. 하드 깨지 마세요. 시간 손해예요. 클리어하고 망토 어깨 벨트 먹어서 추가 기회. 내가 <clears throat> 정확히 과금을 시작하기 전에 이 방법으로 돈을 진짜 많이 벌었어. 내가 메이플을 시작한 지 4개월 차 때 과금을 시작했어. 그 전에 100억을 모았었는데 이 방법으로 다 모았습니다. 거의 이 3번 방법으로 20억 이상 벌었고, 2번 방법으로 거의 한 50억, 그 다음에 1번 방법으로 거의 한 극극극 한 3번 뛰었으니까 한 20억 해서 한 100억 정도 만졌어요. 이렇게. 자, 요렇게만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요 정도만 해도 형들 충분히 돈 벌 수 있어. 지금 상황에서.
저는 이 방법으로 100억을 벌어봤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형들도 한번 열심히 해봐. 열심히 하면 진짜로 100억 금방 모아. 지금 내 템 있지, 내 템 아무리 짱짱하고 뭐 해도 내가 지금 게을러져서 이 방법들을 안 쓰기 때문에 일주일 수익 10억도 안 돼. 10억은 무슨 5억도 안 됩니다. 레벨이 높든 낮든 상관이 없습니다.